알리바바에서 만든 영상 생성 AI 모델 WAN2.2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이전 버전과 마찬가지로 로컬 PC에서도 실행할 수 있도록 오픈소스로 공개 중인데요. ComfyUI에서 직접 돌려볼 수도 있습니다. 먼저 업데이트된 주요 특징을 살펴보고 빠르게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ixture of Experts라는 아키텍처 개선으로 더 똑똑하고 효율적인 영상 생성을 지원하고요. 바로 쓸 수 있을 만큼 높은 퀄리티의 영상 생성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인물 움직임과 카메라 워크 등 복잡한 장면 묘사 능력이 향상됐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안정성 및 퍼포먼스가 전반적으로 향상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WAN2.2 모델을 ComfyUI에서 돌려보겠습니다. 천천히 해볼 테니 따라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VRAM 8기가 이상 엔비디아 그래픽카드가 필요합니다. 설명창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 ComfyUI portable 버전을 다운받습니다. 다운이 끝났다면 압축 파일을 풀어줄 텐데요. Portable이라 굳이 C 드라이브에 설치 않아도 됩니다. 여유가 있는 하드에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몇 가지 파일을 다운받아야 하는데요. 모두 용량이 커서 인터넷이 느리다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제 PC 환경에선 그래픽카드 메모리가 모자라 14B 모델은 돌리기 어려운 관계로 5B 모델로 다운받겠습니다. 먼저 text encoder 링크를 누르면 Hugging Face로 넘어가는데 11.4GB의 safetensor를 다운받습니다. 두 번째는 WAN2.2 5B 모델용 VAE 파일을 다운받아야 하는데요. 링크를 누르면 마찬가지로 Hugging Face 사이트가 뜹니다. 여기서 다운로드를 클릭해주면 됩니다. 끝으로 비디오 모델 파일을 받아야 하는데요. 리스트 맨 아래에 있는 5B를 받습니다. 이렇게 세 종류의 파일을 받았다면 각각의 폴더에 넣어줘야 하는데요. 처음 받은 UMT5로 시작하는 파일은 ComfyUI의 모델 폴더 아래에 있는 text encoder 폴더로, VAE 모델은 VAE 폴더로, 비디오 모델은 diffusion 모델 폴더로 이동합니다.
먼저 text to video부터 해볼 텐데요. 샘플 이미지를 드래그해 바탕화면에 받아둡니다. 준비가 끝났다면 ComfyUI GPU batch 파일을 실행합니다. ComfyUI가 열렸다면 저장했던 이미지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새로운 workflow가 생성됩니다. 그대로 쓰셔도 좋고 파일 형식을 mp4로 바꾸기 위해 패치를 만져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두 개의 출력 모드를 지워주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의 팝업 메뉴에서 노드 추가, 이미지, 비디오의 비디오 생성과 비디오 저장을 추가합니다. 다음은 VAE decode image에서 비디오 생성의 이미지로 링크하고 비디오 생성의 비디오에서 비디오 저장의 비디오로 연결해주면 완성입니다. 간단하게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가로 형태를 세로 형태로 바꿔줘 보겠습니다. Length를 프레임으로 나누면 생성되는 영상의 길이가 되는데요. 이 경우 121 나누기 24는 약 5초가 됩니다. 세팅을 완료했다면 실행을 누릅니다. GPU 메모리를 사용하는 것이 보입니다. 일단 비디오 메모리가 넉넉지 않아 캡처 프로그램은 끄고 최종 결과만 보도록 할 텐데요. 구형 카드라 그런지 720p 5초 만드는데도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인내심이 필요한데요. 생성된 영상은 아웃풋 폴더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image to video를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샘플 이미지를 불러온 후 비디오 출력 패치를 다시 해줍니다. 이미지 load에서 샘플 이미지를 드래그해 불러옵니다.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나머지 설정을 조정한 후 실행합니다.
역시 영상이 생성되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14B 모델이 quality가 더 좋다는데 그래픽카드 사양이 안 돼서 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최근에 추가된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립싱크 비디오로 만들어주는 S2V와
I have been second to Joe my whole life in everything. And I will not be the person you settle for just because you cannot have her.
기존 영상을 원하는 이미지로 swap해 동영상으로 만들어주는 Animate 모델이 추가되었습니다.
Rick Sorkin? Excuse me, Mr. Sorkin, you are 5 minutes late. Is there a reason why I should let you in?
Look, I'm just trying to ditch the cops, okay?
이 기능들은 더 많은 비디오 메모리가 필요하고 연산에도 시간이
I don't really care if you let me in.
Mr.
더 걸려 구형 그래픽카드로는 직접 테스트하기 어려울 듯 합니다.
Spector will be right with you.
오늘은 새롭게 업데이트된 WAN 2.2를 써봤는데요. 아직은 상업용 AI 영상 생성 앱들에 비해 느리지만 집에 있는 컴퓨터로도 quality 있는 AI 영상을 마음껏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토닉뮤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